안녕하세요. 오늘 알아두면 가장 있어 보이는 경제 또는 정보기술 이야기 단 하나만 골라서 전달드리는 TMook 모닝 2022년 9월 29일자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영국 정부 대 영국 중앙은행이에요. 지난 9월 26일 묵모닝에서 다룰 수밖에 없을 정도로 시장에 충격을 안겨주고 세계적인 반응을 이끌어낸 이슈가 있었습니다. 영국 정부의 약 70조 원 규모의 감세안이었죠. 간단히 말해 한국 돈으로 70조 원 수준의 세금을 덜 낼 수 있도록 예상되는 법인세와 소득세를 줄여주는 정책을 펼치겠다고 한 것이었는데요. 세금을 줄여주면 좋은 것 아닌가 싶지만 현재 세계적인 상황은 물가 폭등으로 씨름하고 있으며 과도하게 풀린 돈을 줄이지 않으면 이 현상은 지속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영국이 정책을 오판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았어요. 물가를 잡지 않으면 경제가 장기적으로 성장하는 그 원동력이 손상될 수 있다라는 게 기본적인 인식이니까요. 그래서 영국의 화폐인 파운드화는 앞으로 시장에 영국 파운드화의 공급량은 줄어들지를 않겠네. 미국 달러를 포함한 다른 화폐들은 줄어들고 가치가 높아질 텐데 파운드화는 그렇지 않겠어. 팔아버려야겠군 하면서 가치가 폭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하루 만에 5% 가까이 폭락하기도 하며 1파운드가 1.03달러의 가치까지 떨어졌었죠. 이걸 1대1로 교환된다고 해서 parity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이게 지난 묵모닝에서의 설명 내용이었죠. 여기에 조금 더 부연을 하자면 영국 정부의 감세안에 대한 평가들이 있었다는 건데요. 현재 시간으로 지난 9월 27일 국제통화기금, 즉 우리가 알기로 IMF는 이에 대해서 성명까지 냈습니다. 핵심은 영국 정부의 이런 거대 감세안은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거였죠. 영국을 포함해 여러 나라의 물가가 상승하는 상황에서 무차별적이고 대규모의 재정 지출을 IMF는 조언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재정 지출은 문자 그대로 국가의 지갑에서 돈이 나가는 일을 말하는 건데요. 주안점은 이거예요. 물가를 잡더라도 필요한 부분에 돈을 쓸 수는 있는데 무차별적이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정부의 역할상 지원과 성장률 염두는 중요하긴 하나 그것은 분명 어떠한 상황에 처한 국민들과 기업을 지원해야 할지 뚜렷하게 정해야 하며 단순히 고소득자가 수혜를 입을 뿐인 거라면 점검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IMF가 직접 이렇게 언급했다는 거예요. 이는 상당히 이례적으로 날선 비판이었다는 얘기가 나올 정도였습니다. 왜냐하면 IMF 단일로 영국 정부 정책에 대한 평가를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각계각층에서 부정적인 평가가 이루어졌기 때문인데요. 앞서도 말했듯 무분별한 감세 정책이 펼쳐지고 영국의 불평등한 경제 상황이 펼쳐지는 것은 남의 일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영국 파운드화가 폭락하며 세계 선진국 중 하나인 영국만이 아니라 유럽연합의 유럽 국가들을 포함해서 달러 가치가 상승한 상태에서 자금을 구하기가 힘들어져 버티지 못하는 국가들이 등장할 수 있다는 것은 모든 경제, 세계 경제가 우려되고 그 공포감이 투자 시장을 필두로 세계 경제에 타격을 입히는 것이 눈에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게 된 겁니다. 예를 들어 미국도 단기적으로 경제가 힘들더라도 장기적인 국가의 경제 원동력을 보호하기 위해 고통스럽지만 물가를 잡고 있는 것인데 영국이 세계적인 움직임에 반하여 시장의 공포감까지 불러일으키자 재닛 옐런 미국 재무부 장관은 영국 정책에 대해서 직접적인 언급은 하지 않으면서도 영국과 미국은 심각한 인플레이션을 겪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중앙은행이 물가를 낮추는데 초점을 맞춰야 한다고 현재 경제정책 부문에서 집중해야 하는 부분을 굳이 언급을 했었습니다. 사실상 영국을 함께 언급했다는 것은 초점을 맞춰야 될 게 그게 아니라 이거 아니냐라는 정도로 간접적으로 언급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래리 서머스 전 미국 재무부 장관은 영국 정부의 감세 정책은 완전히 무책임한 것이라고 비판을 했고요. 세계 최대 규모의 헤지펀드 브리지워터의 최고 투자 책임자이자 2008년 금융위기를 예측하고 레이달리오의 금융위기 템플릿의 저자인 레이달리오는 신흥국 정부처럼 어설프다고 영국 정부를 꼬집기도 했습니다. 즉 단순히 저소득자의 입장에서 고소득자를 위해주는 것에 대한 어떠한 평가인 것이 아니라 경제, 투자 시장 차원에서도 장기적으로 이런 부분을 고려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차원에서 평가가 계속해서 이어졌다라는 거예요. 지난 9월 23일 이후로 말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세계 시장의 공포감이 퍼졌다는 것은 어떻게 보이기도 했을까요? 영국 정부가 세금을 덜 걷고 돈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죠? 간단해요. 정부가 빚을 내야 됩니다. 어떻게 빚을 내죠? 채권을 발행해서 판매를 합니다. 영국 정부가 이자 이만큼 쳐서 줄 테니까 돈 빌려주세요 하는 거죠. 즉 대규모 영국 국채 발행이 이어질 것이란 예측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바로 국채라는 상품의 공급량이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 국채 가격이라는 것은 폭락하겠죠. 영국 거 말이에요. 여기서 채권은 가격과 금리가 어떻게 움직이죠? 반대로 움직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건 오른쪽 위에 영상 링크를 걸어둘게요. 어쨌든 이렇게 영국 국채 가격이 폭락을 하게 되면 영국 국채 금리가 오르게 됩니다. 이자율이 올라요. 결과적으로 30년 만기인 영국 국채 금리는 2002년 이후로 처음으로 5%를 돌파하게 됩니다. 이것은 영국 재정 상태가 불안정해질 또 다른 가능성을 의미하고 국채 금리가 오르면 회사가 빌리는 돈의 이자율도 따라서 오르게 되겠죠. 국채를 따라서 회사채 금리가 오르거든요. 그러면 모든 이자율이 그런 식으로 오르게 됩니다. 그럼 돈의 흐름이 급격히 불안정해지죠. 그리고 이런 불안은 세계 시장에 전염이 되게 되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영국이 만약에 금융위기를 겪게 됩니다. 그게 남의 나라 일이기만 할까요? 옛날에 유럽 국가 일부가 파산한다, 금융위기가 온다 했을 때 어땠죠? 다른 국가들도 당연히 연쇄적으로 악영향을 받았었습니다. 그런 게 예측되니까 공포감이 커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그럼 영국의 혹시 현재 상태는 물가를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저러는 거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영국의 현재 물가 상승률은 9.9% 수준으로 주요 7개국, 즉 G7이라고 부르는 곳에서 최고 수준에 달합니다. 다른 곳도 아니고 물가 상승으로 인한 타격과 국민의 반발이 가장 거센 곳 중 하나인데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결국 영국의 중앙은행 영란은행이 이때 강력하게 나서게 됩니다. 경제의 안정적인 성장을 위해서 일단 통화 안정이 중요하다고 말하면서 말이에요.
여기서 통화라는 거는 어렵게 접근할 필요 없습니다. 돈이 여기서 저기로 공급되는 시장을 얘기한다고 보면 되죠. 애초에 많이 찍어내는 것 외에도 누군가 돈을 빌려가거나 사용하는 시장은 모두 통화시장이라고 봐도 됩니다. 즉 이자율의 오르내림도 통화시장의 중요 부분이에요. 돈을 빌려서 구해가는, 돈이 흘러가는 시장이니까요. 아무튼 그래서 9월 28일 현지 시간으로 어제 영란은행이 영국의 파운드화 안정을 위해서 긴급하고 강력하게 영국의 장기 국채 650억 파운드, 한국 돈으로 약 100조 원에 달하는 영국 국채를 본인들이 매입해주겠다는 계획을 발표해버려요. 불안정해진 통화시장을 안정화시켜야겠다는 판단과 타이밍이었습니다. 앞서 얘기했지만 채권의 가격과 금리는 반대로 움직이죠. 영란은행이 이렇게 매입을 해주게 되면 시장의 국채가 줄어들면서 가격이 높아지고 영국의 국채 금리는 반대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단적인 예로 이 계획이 발표된 이후 10년 만기 국채 금리는 4.5%에서 4.08% 수준까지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즉 이런 식으로 돈을 빌려가는 시장이 안정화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므로 국채금리가 일정 수준 낮아진다는 뜻은 정부를 포함해서 국가가 전체적으로 안정된 자금 시장을 갖게 된다는 뜻이고, 이에 대해서 투자 시장이 안도하면 안전자산으로 돈이 몰리기보다는 다시 시장 이곳저곳에 돈을 투자하게 됩니다. 즉 단적으로 얘기하자면 미국 달러만 찾는 것이 아니라 돈이 유연하게 다닐 수 있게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 시장에 대한 안도감도 오르게 되며 파운드화 가치도 급등하게 됩니다. 파운드화는 1파운드당 1.03달러까지 갔다가 심지어는 그 1달러 수준도 깨졌었던 적이 있다가 다시 1.08달러까지 가치가 회복이 되죠. 더불어 세계 금융시장에도 안도감을 불러오며 미국 증시가 반등하는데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기도 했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9월 28일 2% 가까운 반등세를 보여줬어요. 이를 두고 혹자는 오늘 상황이 나은 것은 중앙은행들이 상황을 좀 덜 이상하게 만들기 위해 개입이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평가하기도 했는데요. 즉 시장을 관리하는구나 라는 인상을 투자자들에게 주어서 괜찮았다는 평이 있었기도 했습니다. 쉽게 생각해서 무법천지인 곳에서는 누구나 안정된 마음을 가질 수는 없잖아요. 저도 그렇고요. 그게 잘 반영된 지난 며칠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정리하자면 영국 정부가 현지 시간으로 지난 9월 23일 발표한 세금을 줄이는 방안으로 경기를 돈으로 살리려 하며 잘못된 정책 아니냐는 세계적인 평가가 있었고요. 이런 정책으로 인해서 영국의 파운드화 가치가 급락을 하게 되고 투자 시장까지 충격이 미치자 영국 중앙은행이 나서서 파운드화를 진정시켰고 일시적으로나마 경제 충격을 완화시켰습니다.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는데 소방수가 제때 등장한 느낌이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소방수가 택한 방식은 국채를 매입해서 결과적으로 뭐다? 국채금리의 급등을 안정시켰다라는 게 포인트인 겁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도 있어 보이는 경제 또는 정보기술 이야기로 커피 한 잔 즐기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TMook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많은 시청자분들과 여기 있는 후원자분들 덕분에 제작되고 있습니다. 박윤아님 감사드립니다.